설탕과 럼주, 럼주는 왜 싼가? 중세시대까지 유럽인들은 단맛을 내기 위해 무화과나 값비싼 꿀을 사용했다. 그러다가 십자군 전쟁 당시 이슬람인으로부터 동남아 원산지의 사탕수수가 전해지면서 유럽인들은 설탕의 맛을 알게 된다. 당시 설탕은 귀중품으로 감미료라기보다는 값비싼 약재로 대접받았다. 그런 설탕을 대중화시킨 것은 대항해 시대의 포르투갈이었다. 이들은 이슬람을 통해 사탕수수 재배 방법과 제당 기술을 배웠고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사들여 브라질에서 대규모 사탕수수 농장을 만들게 된다. 이후 포르투갈이 사탕수수 재배로 막대한 수익을 올리게 되자 네덜란드, 프랑스, 영국 등도 서인도 제도를 중심으로 흑인 노예를 이용해 설탕을 생산하기에 이른다. 이것이 이른바 설탕혁명이었다. 오늘날 브라질 서인도 제도에 유독 흑인들이 많은 것은 이런 역사 때문이다. 설탕이 대량 생산되자 이를 통한 이 차 가공품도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사탕수수를 발효시켜 만든 럼이라는 술이 그것이다. 럼주는 설탕을 만들고 난 찌꺼기, 즉 당밀을 발효, 증류, 숙성시켜서 만든 술이기 때문에 값이 매우 저렴했다. 당시에 유럽의 무역상들은 삼각무역의 형식으로 막대한 이윤을 챙기고 있었는데 이때 주요한 아이템이 바로 럼주였다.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다. 첫 번째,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 노예를 구입하여 노예 수송선에 태운다. 두 번째, 노예들을 서인도 제도에 내려준다. 그리고 사탕수수 찌꺼기를 배에 실는다. 세 번째, 사탕수수 찌꺼기를 싣고 북미의 뉴잉글랜드로 간다. 그곳에 럼주를 만드는 공장이 있었다. 네 번째, 사탕수수 찌꺼기를 하역하고 대신 배에는 럼주를 채운다. 다섯 번째, 럼주를 가지고 유럽으로 가서 판다. 이렇게 만들어진 럼주였으니 가히 노예들의 고열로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럼주 한 방울에 노예의 피 한 방울이었다는. 어쨌든 대량 생산된 럼주로 유럽인들은 대중적으로 술을 즐길 수 있게 되는데 이런 시류에 부응해 십팔 세기 영국 해군은 수병들의 기운을 돋우기 위해 하루에 일 인당 이백사십 밀리리터의 럼주를 지급했다고 한다. 때문에 싫든 좋든 당시 군인들은 누구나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됐다. 하지만 과음의 피해가 많아 오히려 군 기강이 크게 해이해지자 천칠백사십 년 해군 제독 에드워드 바논은 수병의 건강을 배려해 절주를 명령하기에 되는데 에드워드 바논, 앞으로 럼주에 물을 섞어서 지급하라. 그러자 화가 난 수병들이 폭동을 일으키며 해군 제독을 그로그 자식이라고 욕하며 분노를 표출했다고 한다. 여기서 그로그는 당시 해군 제독이 입었던 그로그랭 천을 의미하는데 이것이 훗날 과음한 상태를 나타내는 그로기의 어원이 되는 것이다.